소리 하나, 미소 하나, 일상 하나, 보청기 하나로 바뀐 하루. 장애 등급을 받으라 그랬는데 결과를 저한테 얘기를 안 해주셨어.
그래도 장애 등급은 받은 거 아니야, 그럼.
그러니까 장애 등급이 받았으면 이제 받아만 놓으면 뭐해, 보청기 하시면 되지. 5년에 한 번씩 해주는 건데.
아, 돈을 받아야지 왜 내가 이비인후과 돈을 받아야지.
이비인후과에서 돈을 그 사람들이 왜 줘요, 어르신한테?
그럼 보청기 때문에 그걸 하냐고.
그렇죠.
그래, 그걸 보청기를 안 하고
그건 아무것도 소용없어요, 그러면. 장애 등급 받았다고 돈 나오는 건 아니에요.
장애 등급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.
지금 장애 등급이 나왔는데, 지금 어르신이 얘기하는 건 장애 등급 나왔으니까 국가에서 돈을 주는 거 아니냐?
그렇지.
장애 등급도 급수가 있어요.
그래, 글쎄.
이거는 이 급수로는 돈 나오는 게 없어요.
어?
여기 장애 등급 정도 경증, 중증이 나와야 되는데 경증이잖아요. 택이형 보청기 상담실 이야기.